육아 필수템, 안전한 문 사용을 위한 풀세트 리뷰입니다. 문 닫힘 방지 및 손 끼임 방지 제품들을 살펴보세요. 아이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들입니다. 5위입니다. 안심가드로 아이의 안전을 지켜주세요. 높은 문턱과 문 닫힘 방지 기능으로 아이 손끼임 사고를 예방해요. 1,950원의 착한 가격으로 우리 아이 안전을 책임져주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과 안전을 동시에 힙지로즈 선풍기 커버 4P 세트로 소중한 우리 아이를 지켜주세요. 깜찍한 블루하트 디자인에 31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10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안전한 문 사용을 위한 필수템. 자력 스토퍼 문고정 장치는 손끼임 걱정 없이 부드럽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소음 방지 기능으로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6,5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코지메이트 문틈 손끼임 방지 쿠션. 안전을 위한 현명한 선택. 29% 할인된 6,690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아이 손을 보호하고 걱정 없이 편안한 일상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우리 아이 안전을 위한 특별한 선택. 아이끌레 시큐리티 유아 도어 스토퍼로 소중한 아이 손끼임 사고를 예방하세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.